UV가 GDN 태양 보컬로 훈수두면 1단계 설레임을 비트로 훈수두는 유세윤인데요.
그 설레임이 두근거림이 그게 비트가 되는 거야. 두근두근 쿵쾅쿵쾅 둠칫둠칫.
본격적으로 태양한테 훈수를 하는데요.
태양이 파트는 뭐야? 후렴. 어, 해봐.
너를 찾아서 오에요.
오에오라고 꼭 발음해야 돼?
그 순간
오레오로 해, 오레오. 오레오로 해봐.
너를 찾아서 오래요.
역시 태양은 어떤 훈수든 소화하네요. 99단계 이번엔 GD가 13년 만에 찾아왔는데요.
팁을 알려줄까 그럼 발성 팁을 좀.
네네네.
이 상태에서 오늘 밤을 삐딱하게 원래 한 대로 해봐.
오늘 밤은 빛.
안 움직이잖아.
아, 이렇게 나아가야 되는.
안 움직이잖아.
그 순간
파파포포 피파포포.
훈수도 라임으로 받는 GD 역시 GD는 GD네요.